7회까지 안타를 맞지 않았던 류현진 선수는요. 8회 원아웃에서 상대 타자에게 2루타를 맞아 노히트 노런 행진은 안타깝게 깨졌어요.
네.
하지만 관객들은 류 선수를 향해 기립박수를 쳤다고 하죠.
네. 네.
제동 MC는 야구 잘 아시죠?
네, 알겠습니다. 이게 제가 지금 <laughs> 90분 동안 기립박수를 쳤는데 사실 1사 지금 이런 거 잘 모르시죠?
네. 아니, 제가 잘 몰랐는데 들어오기 전에 하도 무시를 당해가지고 죽을 사자라는 거 알았습니다.
네. <laughs>
야구 정말 잘 어렵더라고요.
알겠습니다. 아, 예, 예. 야구를 또 전혀 모르실 수 있으니까 그러실 수 있어요.
네. 그래서 이렇게 막 환호를 하는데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좀 설명 좀 쉽게 좀 해주세요.
네네네. 그러니까 이게 9회까지 있는데 이게 8회 1사까지 그렇죠.
예, 그건 알아요. 그 9회까지 있는 거는.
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면 제가 장내 아나운서 출신이거든요. 삼성 라이온즈 야구장 장내 아나운서 출신 아닙니까?
맞아, 맞아, 맞아. 그렇죠, 네.
한때는 제가 그 타격 지도를 선수들한테 <laughs> 예, 자 어쨌든 그러니 이게 90분 동안 링 위에서 한 9대 1로 싸웠어요.
<laughs> 아, 예. 네.
근데 진짜 무기 하나 없이 글러브 끼고 방망이 든 9명한테 80분 동안 한 대도 안 맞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9대 1로.
그냥 한 대도 안 맞았다고 생각하시면 그 정도로
정말 잘 싸운 거네요, 그러니까. 하나도 안 맞았을 때 좋았을 텐데. 그러기 쉽지 않죠, 사람이 이상.
이렇게 하다가 야구장에서 많이 싸웁니다.
<laughs>
<laughs> 야구장에서 많이 싸우고. 네네.
그리고 오늘은 미국에서 어머니의 날이었다고 해요.
네.
경기 전에 류현진 선수의 어머니가 그라운드에 올라와서 시구를 했다고 합니다.
네.
류현진 선수의 어머니는 그 어떤 때보다 아마도 큰 선물을 받으실 것 같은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 진짜
어머니랑 또 친분이 있으시다고. 네.
그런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류현진 선수와의 친분 이런 것도 얘기를 하지 마세요. 그런 거 자꾸 이렇게 뭐 잘 되고 나면 자꾸 그런 얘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아, 그래요? 네.
저는 아니 그런 사람인데 너무 하고 싶은데 <laughs> 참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런 사람은 아니다. <laughs>
어쨌든 알겠습니다. 전 그런 사람이에요. 예.
아, 네, 그런 사람 같아요.
아니, <laughs> 네.
네.